안녕하세요. 더바른 아동 발달센터입니다. 오늘은 놀이에 관심이 없거나 놀이 확장에 어려움이 있는 아이들은 왜 그렇고 또 어떻게 하면 놀이를 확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놀려고 하면 도망가거나 거부해요. 새로운 장난감을 가지고 아이에게 다가가면 새로운 장난감을 밀어내요. 아주 쉬운 한두 개의 놀이만 하고 새로운 놀이는 시도하지 않아요. 이런 걱정을 하실 때가 있는데요. 놀이에 관심이 없는 아이 그리고 놀이가 항상 똑같은 아이 왜 그럴까요? 첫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유는 놀이하는 방법을 잘 모르는 경우. 아이들은 성장 과정에서 또래, 부모, 아직은 친밀감이 덜 형성된 누군가 등등 여러 사람들과 어울리고 만나게 되면서 상호작용을 하고 그 안에서 일종의 놀이 상황과 관련된 규칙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경험들이 적어서 혼자 놀게 되는 시간이 많았다. 혹은 많은 경험을 했지만 때로는 놀이에서 무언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놀이나 상호작용 상황에서 부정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경험이 있었다. 이런 아이들은 놀이가 다소 일방적이며 다른 사람이 하는 놀이를 충분히 탐색하지 않게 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유는 기질과 성격과 관련한 이유입니다. 놀이 상황이나 또래 상황에서 관계를 리드하고 싶어하는 아이도 있고 비교적 수용적인 아이도 있고 실패의 경험에 대수롭지 않게 반응하는 아이, 그 반대로 조금 예민한 아이도 있어요. 다수의 아이들과 노는 것이 부담스럽고 소수의 구성원이 있을 때 조금 더 편한 상태인 경우 놀이를 리드하고 싶은 성향이 많은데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 짜증, 실패했다는 생각 등을 느끼기도 합니다. 충분히 탐색을 해야 하는 아이들은 탐색하는 시간이 너무 길어서 미처 제때에 반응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유는 신체 인지, 언어 등의 발달이 조금 느린 경우입니다. 신체 발달이 느린 경우 대근육, 소근육의 사용과도 관련이 있기에 그러한 능력이 뒷받침되어야 할 수 있는 놀이를 경험하지 못하거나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인지나 언어적 발달이 뒷받침되어야 할 수 있는 놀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놀이에 더 관심을 가지고 확장시켜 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가장 간단하고 짧고 반복적인 놀이를 보여주어 다른 사람의 놀이를 탐색하는 경험부터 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놀이를 할 때 혼자만 놀고 반복적인 놀이만 하고 있다면 엄마는 아이를 마주보는 상태가 아닌 근처 어딘가에서 가장 간단하고 짧게 끝날 수 있는 놀이를 시범을 보이면 됩니다. 여기 봐봐, 이거 해봐와 같은 표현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이가 다른 사람의 놀이나 규칙, 행동을 관찰하게 하는 것이 목표니까요. 아이가 한번 관심을 가지고 다가온다면 그 활동을 매우 즐겁고 과장되고 적극적으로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가 잠깐 관심을 가지고 돌아가도 괜찮습니다. 반복하다 보면 아이가 엄마의 놀이에 관심을 가지고 자리를 지키는 시간이 늘어날 거고, 그때 아이에게 직접 해볼 수 있도록 기회를 주세요. 두 번째, 엄마와 아빠가 시작하는 놀이 시간은 규칙적으로 일과에 포함시켜 주세요. 아이와 함께하는 놀이나 활동을 정하셨다면 그 시간을 고정적으로 정해놓고 해주세요. 예를 들면 밥을 먹고 나서 십오 분은 엄마와 놀이하는 시간. 처음에는 잘 지켜지기 어렵지만 점점 익숙해지면 당연한 시간으로 여기고 놀이 상호작용하는 시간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변할 거예요. 세 번째, 처음에는 보상을 주어도 괜찮아요. 이거 하고 병원놀이 하자, 이거 하고 간식 먹자처럼. 처음에는 몇 번 보상을 주어도 괜찮지만 계속적으로 보상이 있어야만 어떤 활동을 하게 되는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꼭 아이가 스스로 놀이에 참여할 수 있을 정도까지만 보상을 주는 것이 중요해요. 네 번째, 성공의 기회를 높여주고 성공했을 때는 무한한 칭찬을 해주세요. 엄마와의 놀이를 하다가도 실패의 경험을 하게 되면 놀이가 하기 싫어질 수도 있어요. 충분한 단서나 도움을 주면서 꼭 성공의 기회를 높여주세요. 무조건적인 성공도 좋지는 않으니 가끔은 실패할 수 있다는 것도 알려주세요. 그리고 성공했을 때는 무한한 칭찬을 해주세요. 다섯째, 놀이 확장이 한 번에 어렵다면 한 번에 한 가지 놀이를 추가해서 알려주세요. 한 번에 다양한 놀이나 규칙을 제시하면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오늘은 아이들의 놀이 발달을 위한 몇 가지 정보를 드렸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